전진! 이에 맞서는 상대 광주 전일복싱 소속 체중 65kg 2전 2패 고태협! 이번 경기의 주심은 권일 심판이십니다.
어깨 조심하고 이렇게 로우 블로우 그리고 부력하면 다시 떨어져야 돼. 알았지? 네.
잘 잡아. 앞 보인다. 바로 찍어버려야지. 앞손 깊게 빼라고.
힘 빼, 힘 빼, 힘 빼. 네가 가.
앞손 잡아, 앞손 잡아. 바로 찍어. 가슴 보고 찍어.
움직여, 움직여.
가슴 보고 찍으라고.
잽부터 더.
그렇지. 또 발 잡아, 발 잡아. 앞발 잡으라고.
좋아.
다 돌려.
그렇지.
발 잡아, 발 잡아.
괜찮아.
앞발 잡고 가란 말이야. 앞손 깊게 안 빼. 야, 입에 보인다, 보인다. 입에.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위아래. 손 빼, 손 빼. 위아래. 그렇지. 좋아, 좋아. 또 가. 들어, 들어. 그렇지. 배가 맞아, 배가 맞아. 같이, 같이. 무릎 낮춰.
진이 가드 바짝 하고. 그렇지. 좋아. 가드 치고 봐.
앞손 빼, 앞손 빼.
호흡 조절하고.
앞손 빼라고. 먼저 하라고, 먼저 해. 야, 세 번까지 치란 말이야. 바로 쳐.
조심해. 진이가 먼저 가야지.
먼저, 먼저, 먼저. 그렇지. 그렇지.
머리 뒤로 빼지 말라고.
그렇지. 잘 봤어.
좋아. 진이야. 라이트, 라이트. 체중.
그렇지. 좋다. 좋아, 좋아. 무릎 낮춰. 돌려, 돌려, 돌려.
야, 가드 바짝 해. 오른손 네가 먼저 쳐. 그렇지. 그렇지. 진이.
뒷손 받아, 뒷손.
침착하게. 그렇지.
그렇지. 잡아.
아까처럼 진이가 네가 먼저 그렇지.
뒷손 더 보인다, 더 보인다.
진이야. 진이야, 그렇게 가라고. 진이야, 좋아. 그렇지. 야, 어퍼에 가지 마. 머리 들지 말라고. 머리 들지 마. 진이야.
태워봐, 주먹이다.
훅으로 들어온단 말이야. 머리를 들지 말라고. 머리 들지 말고 가슴에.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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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거기서 밀고 나가, 밀고 나가.
진이야, 너도 훅으로 가.
위아래로, 위아래로. 그렇지. 좋아, 좋아.
그렇지.
돌려, 돌아, 돌아, 돌아.
진이야.
돌아, 밀고 쳐, 밀고 쳐. 잘 봐, 잘 봐. 원투.
훅으로 가라고. 그렇지.
그렇지.
좋아. 후크로. 좋아, 좋아, 좋아. 머리 빼지 말라고. 머리 빼지 마. 빼지 말고.
같이 같이.
좋아, 좋아.
파이팅하는 두 선수께 힘찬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위아래 위아래.
머리, 머리.
위아래. 그렇지. 좋아. 한 번 더 위아래. 그렇지. 오케이. 걸어 걸어 걸어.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밸런스 좋다.
머리 바짝 당기고 있잖아. 오른쪽 떨어지면 안 돼.
더블. 더블 쳐 더블 쳐. 뒷손 더블. 그렇지. 걸어 이제 걸어. 걸어. 뒷손 걸어버려.
아까처럼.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20초, 20초. 그렇지.
라운드 3.
손 깊게 빼. 그렇지. 또 가드 올려 가드 올려. 안 되면 걸어버려.
한번 쑥, 한번 쑥.
그렇지. 위아래 이제 위아래 위아래. 그렇지. 맞았어 맞았어. 많이 나가야지. 짧게 짧게. 모아 때려 모아 때려 모아 때려. 그렇지. 한번 더 해봐. 먼저 해야 돼. 먼저 먼저. 그렇지. 해. 그렇지.
예.
맞아. 바세린 줘 바세린. 이 정도면 괜찮합니다.
아,
예. 먼저 먼저.
다시 다시. 20초.
야, 마지막이야, 마지막이야. 야, 힘 다 쏟아부어.
화이팅 남친 두 선수께 힘찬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밀어버려, 밀어, 밀어.
앞으로!
당기고 가자, 가자.
그렇지! 엎어! 그렇지! 팡! 다시, 다시. 그렇죠! 여타 나와! 여타 나와! 그렇지! 화이팅! 그렇지! 아, 줘, 줘!
밀어, 밀어, 그냥 밀어.
밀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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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쳐, 배!
밀어, 밀어.
앞으로 가! 들어가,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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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가! 가!
걸어! 걸어봐, 걸어봐! 걸어봐, 걸어! 걸어보라고! 그렇지! 그렇지! 한 번만 더 쳐봐! 그렇지!
엎어! 엎어! 엎어!
해봐, 힘내! 한 번만 더 해봐! 그렇지! 좋다! 좋다! 좋다!
빨리 빨리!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해봐! 그렇지! 마지막, 마지막!
이번 경기는 2대 0으로 집계되었습니다. 부심 권중석 40대 37, 부심 조성철 39대 38, 부심 권만득 39대 39. 이번 경기의 승자는 홍코너 전진.
축하드립니다. 전진 선수 축하드립니다. 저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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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으로. 트로피 전달하시겠습니다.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인터뷰가 있겠습니다.